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거의 한 시즌 만에 녹화를 킨 것 같은데 진짜 그냥 솔직하게 얘기해서 녹화를 별로 키고 싶지가 않았어요. 게임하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그 마스터 간 영상을 올리고 난 이후로 혼자서 솔큐로 마스터 삼까지 올라갔는데 계속 지기만 하더라고. 내가 못한 판은 내가 못했다고 해. 근데 그런 거 아닌 판이 있잖아. 솔직히 여러분들도 그런 판 있잖아. 아, 그게 너무 많아가지고 녹화를 키고 제정신을 유지할 수가 없었어. 에이 봐, 신이랑 게임이 백오 판인데 마스터 오야. 심지어 저 마스터 오, 딱 마스터 오 영 퍼센트에 제가 주차장에 놨었거든요. 과연 내가 그 말을 갈 수 있을까? 지금 마스터 오 영 퍼센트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맛까지 가는 거, 그 시리즈로 다시 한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리퍼가 버프를 먹었다죠? 야, 미미야, 씨발년아, 너 뭐하는 짓이니? 아, 꼭 저런 새끼들 있더라고. 자, 그럼 서로서로 이크가. 우와, 이 칼, 난 나오는 거 존나 개간지네. 참을 수가 없어 이거. 아, 아, 아. 잠깐만요. 왜 이렇게 총이 안 맞춰져? 첫판이라 그런가? 빠르게 죽이죠. 그렇지. 팀원들 합 좋은데? 이거 제가 그냥 바로 죽었어야 되는 건데 준호가 바로 붙어주기도 했고 상대 캐서디가 나한테 섬광을 못 맞춘 것도 있고. 아, 뭐야 너. 뭐 나랑 한번 해보자고? 쪽팔리 새끼야, 일로와. 내려와. 내려와. 어, 잠깐만, 잠깐만. 저, 자. 나 싸가지 없는 새끼. 이 난간을 어떻게 뚫어야 돼요? 자, 이 층 먼저. 나이스! 그냥 확실하게 잡아. 그렇지. 그럼 여기 이제 지호자 기모치 있을 거 아니야. 죽었네, 병신. 하이. <laughs> 아우, 재밌어. 이 새끼 궁 있다. 이 새끼 궁 있다. 여기서 한번 존나 패줘. 특전은 이제 무조건 우클릭. 딜량이 버프 먹을 때문에 이런 거 그래 이거야. 이제 온다 온다 온다. 파이어 뭐래? 자, 상대 오리사 빠졌고. 잘못 썼다. 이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 여기 아니야.
와우, 친구들.
야야야야, 씨발 대머리 새끼야. 수용소로 돌아가라 박사. 수용소로 돌아가라 박사.
어? 이도야? 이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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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. <laughs> 바로 그냥 십칠 킬 삼 데스까지.
이번엔 더 집중하라고, 늙은이.
오, 자, 오세요 오세요. 배 썰어 드립니다.
누가
바로 솜브라 견제까지. 아! 올 거야? 여기로 올 거야? 올 거냐고 올 거냐고 올 거냐고. 그리고 저 쪽발이 잡으러 가.
앞으로 나오시지.
그 특전까지 찍어준 여유를 부려주면서 너네 이제 의지 꺾였지. 아무것도 못하겠지. 놀리지 이제. 야이 씨발년아! 상 뺐지? 딱 돼. <laughs> 상을 막 빼면 되나? 안 되지. 빠이야 뭐래? 아도 안 죽었네. 너네 화물 안 봐? 바로 죽어. 서브 빼! 어디서 뭐해? <laughs> 이 새끼 뭐해? <laughs> 아, 그래도 이제 영 퍼센트 아니구나. 아니 뭐 씨, 갑자기 매칭이 안 잡혀. <laughs> 도라도 샴발리 수라바사? 뭔 수라바사야 이 새끼들아. 풀포를 왜 해? 아, 이발. 우리 팀 네 명이 수라바사 피겠네. 그래 얘들아, 도라도를 하니까 이게 얼마나 편해 게임이. 어? 졸라바사 했어봐. 우리 좆됐어. 깔끔하게 마무리했다. 깔끔하게. 바로 파츠까지. 아, 아.